안녕하세요. 엘리펀트파크입니다. 제가 지금 포토샵에 열어놓은 사진은 경매를 통해서 해외에서 구매한 slide 사진을 스캔 작업한 사진입니다. 촬영자는 누구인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외국인으로 추측을 하고요. 이 시대의 이 필름 자체가 한국을 촬영한 slide 필름이었어요. 그래서 한국을 뭔가 기록하는 사진이 아닌가 제가 추측을 해봅니다. 사진을 보기에 앞서 색감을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 변색돼서 오래돼서 이렇게 변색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조금만 보정을 해줘도 사진이 전체적으로 좀 살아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보다 좀 나아졌고요. 네, 이 사진을 사실 제가 그 어떠한 설명을 한다라기보다 그냥 사진 자체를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울의 1960년대의 모습을 감상하는 데 좀 중점을 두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설명보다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얕은 지식 정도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이제 조선총독부 건물이 있을 때의 모습을 가장 한눈에 잘 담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현재 광화문 사거리죠. 광화문 사거리를 이렇게 시원하게 담는 사진은 사실 요즘은 높은 건물에 올라가서 많이들 촬영을 하지만 당시에 이런 사진은 사실 좀 귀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런 사진 자체가 많이 없던 시대의 사진임은 분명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순신 장군의 동상도 보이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미국 대사관도 있고요. 여기 예전에 조선총독부 건물도 보이고요. 지나가는 이제 시민들도 모습들도 보이고요. 대략적인 의복의 형태가 양복들을 많이 입고 있어 보이세요. 양복도 있고 지금 아낙네 같은 경우는 한복도 입은 경우도 보이고요. 이렇게 양장을 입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약간 핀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약간 흐릿하게 나왔는데 사실 이 정도는 과거의 사진 퀄리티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퀄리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조경들도 보시면 역시 그 메인 거리 같이 이렇게 잘 다듬어 놓은 모습들도 보이고요. 현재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약간 세종문화회관 쪽으로 내려가 있죠. 네, 과거에 버스 정류장이 요 일대에 있었더라는 생각을 추측해 볼 수 있고요. 산의 모습도 약간 그 당시에는 이렇게 푸르지 못하고 뭐 돌산인 것 같아요. 뭐 현재도 돌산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나무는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요즘 예능에도 나오는 시발자동차가 있습니다. 저도 이 시발자동차가 이 시대의 사진에 나와 있는 걸 보니 대략적으로 이 사진은 1950년대에서 60년대라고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1955년도에 출시가 됐고 63년도에 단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이 사진의 이미지는 대략 60년대 초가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서울 시내의 모습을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사진입니다. 도로 상황이랑 이렇게 여기 보이는 신호등의 모습. 굉장히 심플하죠? 약간 이국적이면서도 신호등의 모습, 그리고 이 한산한 도심의 모습, 그리고 자가용들, 고급 자가용들도 보이고요. 지금 서울의 모습과 비교한다면 굉장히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사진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굉장히 현장감 있는 사진이에요. 실제로 버스가 이렇게 차선 변경하는 모습들까지도 담아있는, 어떻게 보면 1960년대 초의 한 순간, 1960년대의 한 순간이 딱 기록에 남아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게 변했어요. 사실 광화문의 이미지나 여기의 이미지는 촛불 집회 사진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진들이 있어요. 많이 이제 이곳만큼 정말 역동적으로 변하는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종로 일대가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바뀌고 하루하루가 바뀌는 공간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이 사진이 1960년대 초의 한순간의 사진으로 봤을 때 굉장히 다시 의미가 있는 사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진을 쭉 보여드리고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